자, 56번. X가 0보다 0으로 가까이 갈 때 우극한. 그럼 우극한이면 양수란 얘기잖아. X가 0보다 오른쪽이니까. 그럼 이 절대값 x가 뭐가 돼? 절대값 x는 그냥 x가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x를 대입하면 2x분의 x가 돼서 x 약분하니까 2분의 1. 그래서 이게 바로 a 값이 되는 거고, 그 다음 b 값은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우극한이야. 그럼 x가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이잖아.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처음 배울 때는 이제 이런 게 헷갈릴 수 있는데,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마이너스 2가 있다면 지금 이 x가 x 값은 요쪽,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에서 지금 이렇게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고 있는 거라고. 그러니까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. 그럼 x제곱 빼기 1은 그래프로 그려버리면 어떻게 되나? 이차함수 아래로 볼록 포물선 이런 모양 나오겠지? 그러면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서는 분명히 음수잖아. 그러니까 x제곱 빼기 1이 음수라고. 그렇게 해도 되고, 그렇게 이제 그래프적으로 생각해도 되고, 아니면 x에다가 그냥 적당하게 아무거나 숫자를 한번 집어넣어봐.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는 거, 뭐 마이너스 뭐 0.9 같은 거, 여기다 집어넣어봐. 아, 그럼 제곱하기 좀 그런가? 그럼 0.8이잖아. 0.81. 그럼 0.81에서 1 빼면 이게 음수 되는 거 아니야? 뭐 그런 식으로 확인해도 돼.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뭐 가능해야 돼. 그 음수기 때문에 절대값 바깥으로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지. 자, 이렇게 된 거야. 그럼 이거 이제 인수분 해보면 x, x 더하기 1, 마이너스 x 빼기 1, x 더하기 1이니까, 자, x 더하기 1은 약분돼서 없어질 거고, 남은 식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어 보면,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2가 될 거고 마이너스 1 될 거니까, 자, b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지. 그러면 이제 a랑 b랑, 여기 이제 b가 되기 때문에 a랑 b랑 더해서, 자, 답은 0이 되는 거야.